오늘 아침에는 어, 유튜브에 버퍼링이 너무 심해가지고 어, 지금 어, 다시 어, 오늘 말씀을 어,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이번에는 잘 되기를 바라고요. 어, 이사야 이십사 장 어, 십사 절에서 이십삼 절이고 어, 찬송가는 어, 백팔십 장입니다. 하나님의 나팔소리 천지 진동할 때에 예수 영광 중에 구름 타시고 천사들을 세계 만국 모든 곳에 보내어 구원받은 성도들을 모으리. 예수님의 재림에 관한 어, 찬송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어, 부르시기를 바라고요. 어, 하나님의 말씀을 어, 제가 어, 봉독하겠습니다. 어, 이십사 장 십사 절에서부터 무리가 소리를 높여 부를 것이며 여호와의 위엄으로 말미암아 바다에서부터 크게 외치리니 그러므로 너희가 동방에서 여호와를 영화롭게 하며 바다 모든 섬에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영화롭게 할 것이라. 땅끝에서부터 노래하는 소리가 우리에게 들리기를 의로우신 이에게 영광을 돌리시게 하도다. 그러나 나는 이르기를 나는 쇠잔하였고 나는 쇠잔하였으니 내게 화가 있도다. 배신자들은 배신하고 배신자들이 크게 배신하였도다. 땅의 주민아 두려움과 함정과 올무가 내게 이르렀나니 두려운 소리로 말미암아 도망하는 자는 함정에 빠지겠고 함정 속에서 올라오는 자는 올무에 걸리리니 이는 위에 있는 문이 열리고 땅의 기초가 진동함이라. 땅이 깨지고 깨지며 땅이 갈라지고 갈라지며 땅이 흔들리고 흔들리며 땅이 취한 자같이 비틀비틀하며 원두막같이 흔들리며 그 위에 죄악이 중함으로 떨어져서 다시는 일어나지 못하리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높은 데서 높은 군대를 벌하시며 땅에서 땅의 왕들을 벌하시리니 그들이 죄수가 깊은 옥에 모임같이 모이게 되고 옥에 갇혔다가 여러 날 후에 형벌을 받을 것이라. 그때에 달이 수치를 당하고 해가 부끄러워하리니 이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 왕이 되시고 그 장로들 앞에서 영광을 나타내실 것임이니라. 아멘.
어, 무리가 소리를 높여 부를 것이며 여호와의 위엄으로 말미암아 바다에서부터 크게 외치리니. 어, 이사야가 심판을 예언하다가 갑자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모습은 이사야 선지자의 독특한 어, 필법입니다. 예언의 스타일인데요. 하나의 문학적 표현이라 할 수도 있고요. 어, 이 무리는 누구냐니까 육 절과 십삼 절에서 남은 자입니다. 어, 그루터기, 그루터기 사상이 이사야서에는 한 주제라고 생각했습니다. 어, 이 심판날인데, 이 심판날이 어, 성도들에게 있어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날이고, 그러나 어, 믿지 않고 죄악 가운데 사는 사람은 너무나도 끔찍한 날이 될 수밖에 없죠. 마치 시험 공부를 잘하는 학생이, 어, 시험 준비가 레디된 학생이 시험 치는 날은 아주 기쁨으로 어, 자기가 상을 받을 것을 생각하면서 어, 치르는 그 시험일 것이고, 그러나 시험 공부하지 않은 학생들은 시험 자체가 어, 불안과 초조와 걱정이 될 수밖에 없겠죠. 하나님의 심판의 날도 그렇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므로 너희가 동방에서 여호와를 영화롭게 하며 바다 모든 섬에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영화롭게 할 것이라. 어, 하나님께서는 어, 악인을 심판하시면서 어, 영광을 받으시는 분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어, 영광을 받으시는데 심판 중에서 영광을 받으시는 하나님이시다 라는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땅끝에서부터 노래하는 소리가 우리에게 들리기를 의로우신 이에게 영광을 돌리시하는도다. 그러나 나는 이르기를 나는 쇠잔하였고 나는 쇠잔하였고 내게 화가 있도다. 배신자들은 배신하고 배신자들이 크게 배신하였도다. 하나님께서 어, 심판을 통하여 영광을 받으시는 그 모습, 그 장면을 그리고 있으면서 또 한편으로는 어, 이사야 개인적으로는 너무나도 큰 어, 아픔이 있었다. 어, 천사들은 온 세계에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는데 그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는 배경을 보면은 세상을 심판하면서 악한 자들을 심판하면서 영광을 받으시는 그 하나님의 모습에 대해서 찬송 소리가 나고 있습니다. 땅끝에서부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세 의로우신 이에게 영광을 돌리세 하는 찬송 소리가 나는데, 이사야는 나는 쇠잔하였고 내게 화가 있다. 왜냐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함께 돌리고 있지만은 그러나 그 심판당하는 사람들을 바라볼 때 그 아픔이 있었습니다. 이런 마음은 우리 예수님의 마음과 비슷합니다. 신앙의 그루터기들은 환난 가운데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심판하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큰 영광을 얻게 되는데, 그러나 심판당하는 가까운 사람들을 바라볼 때, 세상을 바라볼 때 큰 고통이죠. 이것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을 향하여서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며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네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 되었느냐. 그러나 너희가 원치 않았다. 예수님의 사랑을 거절하는 예루살렘 시민을 바라보고 예수님께서 안타까워하고 슬퍼하시는 모습을 신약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 주님의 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세상을 심판하시는 우리 하나님의 마음, 참으로 아픈 마음으로 심판하시는데 심판하지 아니하면은 더욱 악하게 되기 때문에 그 안 좋은 방법이지만은 하나님께서 심판하는 이 방법 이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라도 당신의 백성들을 회개시키는 우리 하나님의 아픈 마음, 안타까운 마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되 기쁨으로 사랑할 수도 있고 아픈 마음으로 우리를 사랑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언약의 백성으로서 합당하게 살면 하나님께서 기쁜 마음으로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사랑하시지만은 그러나 아무리 아무리 경고하여도 듣지 않고 어긋난 길로 갈 때 하나님께서는 이 방법 위에는 다른 방법은 없다고 생각하면서 우리를 향하여 채찍을 가하면서 채찍을 손에 든 아버지의 마음, 사랑하는 아들, 딸들이 자꾸만 어긋난 길로 갈 때 이렇게 해서라도 어, 바르게 세워주고 싶은 그 아버지의 마음, 어, 그것을 지금 이사야의 마음입니다. 어, 심판당하는 여러 사람들을 바라보고 어, 큰 고통이었습니다. 땅의 주민아 두려움과 함정과 올무가 네게 이르렀나니, 두려운 소리로 말미암아 도망하는 자는 함정에 빠지겠고 함정 속에서 올라하는 자는 올무에 걸리니니 이는 위에 있는 문이 열리고 땅의 기초가 진동함이라. 사람들의 반역과 또 다른 죄 때문에 그들이 고통을 받을 것이고 그들은 함정에 빠지거나 올무에 잡힐 것이고 한 위험에서 도망치다가 또 다른 재난에 빠질 것이다. 하나님의 진노에서 피할 길이 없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땅이 깨지고 깨지고 땅이 갈라지고 갈라지고, 여기 동사를 반복해서는 이거는 강조형입니다. 히브리 어법에 보면은 동사를 반복해 쓰면은 영어로 말하면 really, truly, surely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을 반드시 심판하시겠다. 땅이 취한 자같이 비틀거리고 원두막같이 흔들리며 그 위에 죄악이 중함으로 떨어져서 다시는 일어나지 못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앗수르를 통하여서 예루살렘을 심판하겠다는 그 예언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높은 데에 높은 군대를 벌하시며 땅에서 땅의 왕들을 벌하시겠다. 하나님께서는 그날에, 그날이란 표현은 이사야 전반에서 걸쳐서 사용되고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높은 군대는 하나님을 반대하는 영적 힘을 말하고 땅의 왕은 정치적 힘을 가진 왕들을, 하나님께서는 세상에 힘 있는 자들, 세상에 권세 있는 자들을 반드시 하나님께서 심판하겠다. 교만한 저들을 하나님께서 꺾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그들이 죄수가 깊은 옥의 모임과 같이 되, 모이게 되고 옥에 갇혔다가 여러 날 후에 형벌을 받을 것이다. 이것은 궁극적으로 어, 백보좌 심판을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왕들을, 세상의 권세 있는 자들 심판하는 이 모습을 통하여서 최후의 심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마지막 어, 모든 것을 심판하시는 그것을 어, 이제 연상시키게 하고 있습니다.
그때 달이 수치를 당하고 해가 부끄러워하리니 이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 왕이 되시고 그 장로들 앞에 영광을 나타내실 것임이라. 하나님께서 이 땅의 모든 권세를 무너뜨리시고 하나님 나라를 완성하실 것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들은 언제나 already와 not yet, 이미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지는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다시 이 세상에 재림하시거나 우리가 주님 앞에 갈 때는 하나님 나라의 그 삶이 완성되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세상에 살지만은 천국을 바라보며 사는 삶이고, 현재 우리가 구원을 받은 성도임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구원의 그 완성, 완전히 이루어지는 천국의 삶을 늘 생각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귀한 메시지는 하나님께서 이 땅에 모든 권세자와 세력들을 심판하시고 그 심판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며 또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앞으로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다 사라질 것이고 영원한 것은 하나님의 나라다. 이 세상 나라는 언젠가는 다 허물어지고 무너질 수밖에 없지만은 그러나 하나님 나라는 영원하다. 여러분과 저는 언제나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면서 그 나라를 바라보면서 천국을 소망하면서 우리가 매일매일 살아나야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또 저희들 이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어, 언제 어디서 무슨 일을 할지라도 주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지금 이 세상에 살지만은 주님 만날 그 시간을 생각하면서 충성된 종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 만나는 그 시간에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칭찬받는 저희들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어, 우리 모든 성실장로교회 성도들 일일이 기억하여 주시고 주의 은혜가 충만한 귀하고 복된 하나님의 자녀들로 든든히 세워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 하루 어, 복된 하루 되어지기를 바라고요. 어, 이제 내일부터는 새벽 여섯 시에 스무스하게 유튜브로 새벽 기도가 잘 진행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좋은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